2021 2학기 중간고사 오금고 5번 문제입니다. 산화환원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자, 산화환원 물어봤습니다. 기역번에 물질이 전자를 잃으면 산화, 맞죠? 만약에 산소 물어봤으면 산소는 얻으면 산화, 그죠? 기억 맞고요. 니은번 바로 나왔네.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는 게 산화, 맞죠? 마지막 디귿번 한 반응에서 산화환원은 항상 동시, 맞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습니다. 항상이 항상, 맞아요. 그럼 뭐라 그래? 산화환원의 동시성이라고 정의하죠. 그죠? 기억합시다. 이 문제 속으면 안 돼요. 맞는 말입니다. 괜히 항상 그랬다고 틀렸다 이러면 안 돼. 맞는 말입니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아요. 되겠죠? 2021 2학기 중간고사 오금고 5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